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십일월 구일 일요일 열두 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렸던 가격대인 영 점 영일오원을 결국에는 좀 돌파를 못 보여줬어요. 그죠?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다시 한번 눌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같이 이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단기 추세선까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찐반인가 하면서 사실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좀 아쉬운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사실 비트코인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방향이 좀 어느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건지, 그리고 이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를 뭐 단기적으로든지 아니면은 장기적으로든지, 그러니까 장기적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열어놓고 봐야 될 최대한의 매수 가격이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영상이 될 거니까 이번 영상까지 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인증도 없이 제 관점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에서 한 이십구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좀 가져갔는데, 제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십일월 일일 버추얼 프로토콜 그리고 매수가하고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십 퍼센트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라고 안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캔들의 힘이 좋아가지고 좀 저는 오래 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오른쪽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 영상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좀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저 또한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뭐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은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좀 문자로 종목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고, 동영상 보시면 문자 발송 번호랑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번호랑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뭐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좀 걸리기는 했지만 네 시간 이십오 분 만에 삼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는 한 시간도 안 돼서 상승을 보여줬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천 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요. 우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의 좀 중요한 가격을 좀 말씀을 드렸었죠. 거기가 얼마냐면은 이제 이렇게 파란색 빗각선인 십만 사천 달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바닥에서 이제 찐반인가 하는 부분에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지면서 십만 천 달러 이제 후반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는 다시 한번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 이런 관점도 열어놓고 지금 봐야 할 시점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어쨌든 지금은 박스권에서 횡보를 진행 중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답답한 분들이 계실 건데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가격대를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구십오에서 구십육, 원래는 이제 구십육에서 구십칠을 말씀드렸는데 좀 한 단계 낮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만 오천 달러에서 구만 육천 달러, 그리고 좀 더 딥하게 떨어졌을 때 팔만 삼천 달러에서 칠만 육천 달러까지 열어놓고 보자. 사실 여기는 매물대 갭이 많죠. 그래서 이거는 내려가 봐야 안 돼. 여기 이 매물대 박스까지 떨어지면은 이 중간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가격이 있다는 겁니다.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은 어쨌든 이러한 매물대까지는 떨어지는 걸 열어놓고 봐야 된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팔만 삼천에서 칠만 육천 달러가 이번 시즌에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기회가 될 수 있는 마지막 알트코인 매수 타점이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구만 오천에서 이제 구만 육천 달러까지는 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 전저점을 이탈을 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적인 위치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제가 말씀드린 이 매물대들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시바이누가 가격적인 위치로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는지 이거 제가 말씀드릴 거고, 물론 지금 자리에서 십만 사천 달러를 돌파하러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관점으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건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다 기억을 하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서 시바이누를 좀 탈출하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첫 번째로는 위로 올라갔을 때는 이제 백색 K가 끝이 아닙니다. 십만 칠천 달러는 넘어야지 하락 관점을 폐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전저점을 깨는 관점을 폐기할 수 있다. 십만 칠천 달러까지 넘어갔을 때. 그래서 이것까지 기억을 해주시고, 일단 시바이누를 보게 되면은 우선은 이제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영 점 영일오오 원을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가격을 넘어가게 되면은 어쨌든 비트코인은 십만 사천 달러를 넘어 있을 거다. 이번에도 여기 올려줬던 부분이 비트코인이 십만 사천 달러 찍으니까 시바이누가 영 점 영일오오 원을 찍어준 거예요. 그만큼 이제 가격적인 위치로 봤을 때 동일한 구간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비트코인의 십만 사천 달러를 기억을 할 때 시바이누에서는 영 점 영일오오 원을 기억을 하셔라. 그리고 아래로 내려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를 보셔야 되냐, 사실 이 전저점을 이탈을 하게 되면 지금 이때 한번 보니까 사실 하락폭이 패닉 셀 때만큼 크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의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이 전저점을 이탈할 때 시바이누가 여기 영 점 영일삼 원을 지켜줄 수가 있는지 좀 이거를 봐야 됩니다. 이 근데 하락했을 때 사실 하락의 가속화가 된다든지 브레이크가 걸린다든지 그런 거는 사실 이런 매물대에서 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는 봐야 돼요. 봐야 되는데 어쨌든 제가 이런 가격을 다 말씀드릴 겁니다. 우선 저는 개인적인 이제 관점에서 전저점을 이탈을 하게 되면 시바이누는 영 점 영일삼 원까지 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번에는 이제 저점이 좀 갱신되지 않고 좀 올라가는 형태로 마감이 될 거다. 여기가 비트코인 이제 구만 팔천 달러까지 왔을 때 이 전저점 부근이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구만 오천에서 구만 육천 달러까지 내려갔을 때는 영 점 영일이 원 여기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하락에 대한 이게 좀 올라갔죠. 하락에 대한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까지 열어놓고 보셔야 되고, 우선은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갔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팔만 삼천에서 칠만 육천까지 내려갔을 때는 영 점 영일일 원을 좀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사실 거의 이제 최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아래. 그래서 하락에 대한 브레이크가 굉장히 세게 걸릴 수 있는 구간일 겁니다. 여기가 아니라 영 점 영일일 원이. 그래서 이 가격에서 아마 브레이크가 걸릴 것 같기는 하지만 좀 더 딥하게 봐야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나 더 추가해 보자면은 여기 영 점 영일영사 원 이 매물대 박스, 좀 이런 부분이 있죠. 이런 박스 부분, 여기가 아마 칠십육 케이 최대한 딥하게 해서 떨어질 수 있는 부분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 근데 좀 더 딥하게 떨어지면은 이 부분이 있어요. 그 보시면은 패닉 셀이 시작됐던 이제 시점부터 이 영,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 부분까지, 여기까지는 열어놓을 수, 열어놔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거의 최저점 부분이죠. 여기까지 하락을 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뭐 하락을 하는 와중에도 제가 영상으로 계속해서 좀 브리핑 드릴 거니까 영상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고요. 우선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영상을 좀 놓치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타점을 못 잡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그죠? 그래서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놨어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시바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에서 발생하는 타점 있죠? 매수와 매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대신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문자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번 영상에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다음 문자로 시바라고 남겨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